고등학교 1학년 3월 학기 초 맨 뒷자리에 앉아있던 나는 언제나처럼 책상 위로 엎드렸다. 상상도 못한 불행을 겪은 후 신비한 능력을 얻은 나는 남들과는 다른 길을 걸어야 했다. 8살이 되던 해 그 일이 벌어졌다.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던 날 우리 가족은 차를 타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다. 부모님은 시속 180km로 돌진하는 음주운전차를 피하지 못했고 그 자리에서 돌아가셨다. 마지막까지 엄마는 나를 꼭 안고 있었다. 그 후 내겐 인간으로서는 가질 수 없는 능력이 생겼다. 사람들의 머리 위에 숫자가 보이기 시작한 것이다. 초록색 링 안에 적힌 선명한 숫자. 그것은 죽음까지 남은 날짜를 보여주는 죽음의 디데이였다. 누군가와 사이가 가까워지면 어김없이 그 사람의 죽음의 디데이가 보였다. 죽음의 디데이를 마주할 때면 마치 죄를 지은 것처럼 마음이 무거워졌다. 그렇게 시간은 흘러 6학년이 됐다. 어느 날 화장실에 가는데 같이 축구를 하는 동우가 나를 불렀다. 야, 류담, 오늘 축구 go go? 그때였다. 어? 처음으로 마주한 동우의 디데이. 동우의 머리 위에 뜬 숫자는 7이었다. 너에게 남은 시간, 죽음의 디데이.